네, 안녕하십니까. 석초입니다. 석초 오늘 종자무 종이 많이 있으니까 천천히 뿌리 난 설명할 때 잘 보십시오. 오늘은 진짜 종자무 많습니다. 잘 골라야 됩니다. 그나마 멋진 종자 있습니다. 자, 자, 이것도 보십시오. 이거 단엽 봐봐라. 아, 진짜 우람합니다. 약간 데미지가 있는 관계로. 그래도 우람한 단엽입니다. 우람한 단엽. 이제 봐보세요. 전면 삼 번 보세요. 석삼반 캐더니 전면 삼 번 굉장히 완전 뭐 하나입니다. 이거 뭐 노크로 가든지 건기로 가든지 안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네. 이거 봐보세요. 이야, 싸게. 자, 진주수 백서반에 이것도 한번 봐보세요. 아주 특색 있는 난초입니다. 이거 봐보세요. 아, 자, 입변 정도는 어떻고, 막 변이 막 입변 극강 정도로 갑니다. 이거는 봐보세요. <laughs> 수정 정도 봐보세요. 아, <laughs> 완전 뭐 알로에 그 찍어 올라옵니다. 알로에. 자, 이거는 산채품인데 봐보세요. 아, 입변은 전면 삼반으로 튀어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난초 뿌리 또 설명해 드릴 테니 천천히 잘 보십시오. 잠시만요. 일 번부터 또 십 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해 드릴게요. 천천히 잘 보고 따라주세요. 지금 잘 봐야 됩니다. 진짜 오늘 종자무 많, 많아요. 자, 잘 보십시오. 싸게. 자, 신화는 멋지게 색발현 되고 오십니다. 봐보세요. 자, 엄마 쪽은 그렇지. 신화는 이거 가을에 햇빛 갖다 다니면 개로 티 나옵니다. 이거는 뭐. 자, 사계 두 쪽짜리 일 센티미터까지 십 센티미터에 영 점 팔. 가격은 팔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자, 뿌리는 건강하고 봐보세요. 방금 털어서 흙, 흙이 약간 묻은 까만 거는 흙입니다. 깨끗합니다. 뿌리는 뭐 대길이죠. 자, 싸게 종자 먹으십시오. 진짜 좋은 종자입니다. 우리 구독자님. 자, 석초가 진짜 오늘 좋은 종자입니다. 이거는 대만 잡아가야 됩니다. 안 잡으면 바로 이거는 진짜 숭굴입니다. 자, 싸게 팔십오만 원 책정했죠. 그 다음에 난초 한번 봐보세요. 그 다음에 난초 죽입니다. 봐보세요. 하, 전면 삼반 이래 숙삼반이라고 하는데 완전 내가 봤을 때 전면 삼반 이거는 건기로 가든지 노크로 가든지 아니면 뭐 변이 아주 잘생겼어요. 이 변발입니다. 이 변발이 다 끝이 오가갖고 봐보세요. 뿌리는 대길이고 아, 종자선 뭐 죽입니다. 이거는 뭐 빨리 잡아가세요. 이런 건 바로 대만 잡아가야 됩니다. 뿌리는 대끼리. 자, 숙삼반 두 쪽짜리 십 센티미터 나오고 일 센티미터까지 일 센티미터. 이거 다 잡아가면 내 바로 또 순간이 되겠다. 하여튼 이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저렴이 내시니 빨리 잡아가세요. 이런 거는. 아.
하나도 틈도 없습니다. 이야, 진짜 좋은 종자입니다. 자, 세 번째 난초는 단엽입니다. 단엽. 아, 좀 봐보세요. 이거는 여사단엽 아닙니다. 봐, 진짜 콧도 단엽. 끝에 산반성을 살짝 거치는 진짜 좋습니다. 뿌리는 완전히 대끼리고, 자, 봐보세요. 잎도 완전 요런 데서 막 계속 발전되고, 이 서반, 서반 단엽으로 발전하는 난초랍니다. 하여튼 막 뿌리 봐보세요. 전부 닭발 뿌리 아닙니까? 이거는 완전 종자성 우수합니다. 단엽 세 쪽짜리 팔 센티미터 일 점 일. 가격가 사십팔만 원에도 사십팔만 원에도 이거는 진짜 좋은 종자입니다. 봐보세요. 아, 기가 막힌다 진짜. 속 입장도 완전 환염변에 휙 돌았다 아닙니까? 봐보세요. 어머갖고 막. 아, 이 남해산이란다, 남해산. 하여튼 모르겠고, 그까지는 켰는 거지 내가 뒤를 안 밟아봐서 모르겠고, 사십팔만 진짜 종자성 우수합니다. 이거 오늘 종자성 진짜 좋은 거 많습니다. 잘 보여요 됩니다. 선택도 잘 하셔야 되고, 이것도 보면 뭐 중투인데 뿌리는 요렇게 신화 뿌리는 세 개 다 살아 있습니다. 요는 밸브 뿌리입니다. 밸브 뿌리. 두 촉짜리 중투입니다. 자, 네, 수정이 좀 가까운 것 같은데 일단은 뭐 멋지게 올라왔다 아닙니까? 이거 봐보세요. 하, 자, 중투 한 촉이 칠 센티미터, 넓이 일 센티미터까지, 일 센티미터. 가격은 구만 팔천 원, 구만 팔천 원. 바로 이런 식으로 계속 튀기면 진짜 단념 아닙니까? 뭐, 쭈글쭈글쭈글하다 아닙니까? 하여튼, 자, 자, 일단은 단념으로 보면 단념 중투. 자, 구만 팔천 원에 구만 팔천 원. 자, 그 다음에 난초는 동년이에요, 동년. 그래서 시세가 한 떨어져서 그렇지, 동년입니다, 동년. 뿌리는 건강하고예. 자, 동년입니다, 동년. 두 척의 밸브 하나. 뿌리는 건강합니다. 자, 동년 두 척의 밸브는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 영 점 구. 가격은 이십오만 원씩, 이십오만 원. 진짜 동년 똥값이다. 옛날에는 이, 이 정도면 오, 육십만 원 기본을 받았는데, 아, 요즘은 삼만금이 너무 떨어졌어. 동년값 이래 떨어졌습니다. 그래도 건강합니다. 두 척의 밸브 하나, 아마. 뿌리는 뭐 대끼랍니까, 대끼. 자, 가격은 이십오만 원 적혀있죠. 종자입쇼. 자, 그 다음에는 진주씨. 아주 건강, 오늘도 뿌리도 건강하고 전부 다 좋습니다. 진주씨입니다. 신화는 멋지게 받았고. 자, 색감도 지고 진주씨입니다. 뿌리는 대끼리 두 척의 신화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일 센티미터까지, 일 센티미터. 가격은 삼십오만 원 책정했죠. 삼십오만 원 뿌리 뭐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거 캐야 돼, 이런 거. 삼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자, 빨리 잡아가세요.
너무 난이 좋은 게 많으니까 제가 또 빨리 또 써 들어온다. 천천히 갈게. 진주수입니다. 뿌리 건강하고 삼십오만 원 책정인데, 그 다음에 난초도 한번 봐보세요. 아주 특색 있는 난초. 백호피반을 이렇게 해야 되나. 이 자꾸 발전색 많네. 봐보세요. 진짜 화려합니다. 화려해. 자, 이것도 변이 아주 잘생겼습니다. 이 변발이. 자, 이런 데서 자꾸 한번 태워봅시다. 뿌리는 이렇게. 뿌리 건강하죠? 자, 모측에도 다 살짝 살짝 다 걸려 있습니다. 이거 봐보세요. 호손도 아니고 뭐 이래 아주 깊게 호손 엠퍼를 그렇게 꺼 있습니다. 색감도 죽이고 뭐 봐보세요. 변도 죽이고 뭐 뿌리는 뭐 대끼리. 입변 백사만 원을 먹게 일단은. 자, 두 척이 십오 센티미터 영 점 구. 가격은 이십삼만 원 책정했습니다. 오늘은 종자무 좋은 거 많고 뿌리 좋고 가격도 저렴합니다. 이거 다 잡아가야 됩니다. 잡아가면 뭐 진짜 바로 순간봅니다. 그 다음에는 입변 중투에 봐보세요. 하, 세력 좋고 극강 아닙니까? 극강. 신화도 극강으로 지금 잘 발전되고 있네. 뿌리도 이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바로 뿌리 좋고 극강 아닙니까? 극강. 호중투. 아, 진짜 이거는 종자성이 우수해 보입니다. 자, 입변 중투에 두 촉에 이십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일 점 일까지 나옵니다. 변이 아주 잘생겼다. 오, 거의 뭐 단엽으로 갈 것 같은데. 하여튼 변이 상당히 좋아요. 뿌리도 뭐 대끼리 봐보세요. 아, 종자성 우수합니다. 입변 중투 두 촉 이십 센티미터, 일 점 일까지 나옵니다. 일 점 일. 가격은 사십오만 원 책정 사십오만 원, 예. 진짜 종자성 우수합니다. 오늘은 뭐 저렴이 냈을게. 자, 진짜 잘 훑어보십시오. <laughs> 너무 또 급히 간다, 자꾸. 아, 뒤끝 자꾸 좋은 게 많으니까. 자, 요거는 수정주두입니다. 두 척의 신화는 봐보세요. 아, 정말 진짜 수정되도록 올라온다, 진짜. 뿌리는. 대끼리. 자, 상당히 좋아 보이네요. 수정이 요즘 완전히 똥값이 옛날에는 수정이 초창기에는 뭐, 천만 원대 이래 했던 난초죠. 수정주 두 척의 신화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 영 점 팔. 가격은 육만 오천 원, 육만 오천 원. 이런 거는 뭐, 재미나면 키워보십시오. 바로 신화도 멋지게 뭐, 땡글땡글하게 그래 올라옵니다. 못되게 올라오네. 아, 사례가 이런 거 뭐, 기가 잡, 자빠질 것 같은데. 하여튼, 육만 오천 적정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저도 더 좋은 게입니다. 이거 봐보세요. 아, 요런 데서 오늘 신화는 삼만 원씩으로 쫙, 이거는 뭐 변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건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는데, 대만 잡아가는데 생강 달린 거 봐보세요. 이 산채초입니다. 산채초. 올게는 뭐 신화는 멋지게 받았다니까 봐. 삼만 원 쫙, 쫙 났다. 이거는 진짜 산채 입변 전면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 일 점 일까지 나오면 일 거예요. 가격이 이십오만 원 책정해서 이십오만 원 그래도 이건 아주 발전을 많이 썼는데 봐보세요. 여산난초 아닙니다, 이거는. 아, 삼만원도 이제 계속 이제 발전해 오네요. 봐보세요. 생강거 이런 데서 막, 변또 막 죽인다, 이거 다 오갖고 막. 하여튼, 이십오만 원 저렴이 냈습니다. 자, 오늘은 종자목이 아주 종류 많으니까, 자, 잘 보시고 선택하십시오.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 오늘 산초, 아, 이 난초 진짜 발전이 아주 많이 하는 난초네요. 하여튼 모르겠다. 이런 거는 놓고든지 전면 삼반 놓고든지 경계로 안 가겠나 싶은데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laughs> 난속을 모르니까요. 발전성이 아주 많이 하는 난초네요. 하여튼 동년 오늘 종자목 많습니다. 이 봐보세요. 이거 중투 수중이 아주 가까운데 일단 이렇게 올라왔네요. 벌튀기 해갖고 하여튼 다녀봐보세요. 진짜 우람합니다. 이런 거. 이런 진짜 키워보는 난초. 자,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예. 감사합니다. 석초입니다. 감사합니다.